그분을 자른 사람은 누굽니까? 메구미 씨야. 너도 그 사람 눈밖에 안 나게 조심해. 경찰 일을 계속하고 싶다면 말이야. 머리가 으. 뭐라? 케이지 씨 갑자기 왜 이러신담? 전원에게 알린다. 상대는 권총을 소지하고 있다. 일반인은 없다. 현장에서 발포를 허락, 허가한다. 반드시 놓치지 마라. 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어. 총을 버려! 으. 젠장, 이성을 잃은 상태야. 우선은 막아야 합니다. 위협용으로 한 발 쏘겠습니다. 케이지 위험해. 쏘려고 하고 있어. 보통 세 발 쏘지 않나?